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검은세상입니다. 현재 지금 더 샌드박스에서 좋은 소식을 가져왔다고 해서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같이 한번 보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그나로크 게임잼 및 복세드 콘테스트 개최. 이십 주년을 맞은 로맨틱 판타지 엠엠오알피지 라그나로크 온라인이 라그나로크 게임잼으로 더 샌드박스 메타버스에 찾아왔습니다. 라그나로크 게임잼과 함께 다양한 이벤트들이 동시에 진행 중인데요. 먼저 라그나로크 게임잼은 총 이십오만 샌드 풍성한 보상과 함께 게임잼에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께서도 부담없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시상 항목도 다양해졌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게임잼 참여가 어려운 유저 여러분들도 실망하지 마세요. 총 오백 분께 특별한 라그나로크 노비스 NFT airdrop을 제공하는 라그나로크 게임잼 기념 소셜 이벤트와 투표 이벤트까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에스엔에스 또는 라그나로크 이벤트 페이지를 확인해주세요. 이제 이십 년 동안 사랑받아왔던 라그나로크 온라인의 대표 콘텐츠들을 더 샌드박스에서 직접 만들어보세요.
네, 그러면 자세한 내용은 지금 카페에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그나로크 게임잼이 시작됩니다 라고 나면서 공지가 지금 떠 있는데요. 어, 라그나로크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했던 게임이기 때문에 이십 주년을 맞은 기념으로 지금 이제 같이 협업해서 나온 이, 이 게임잼이 저한테는 굉장히 추억으로 돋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상금으로는 현재 이 총 이십오만 샌드, 삼억 사천만 원 상당의 상금으로 지급된다고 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도 부담이 없도록 지금 당, 상, 시상 항목이 다양해졌다고 해요. 그래서 종합 우수상으로는 일 등 만, 이 등 팔천, 삼 등 칠천 샌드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부분 우수상 참가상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아이디어상, 디자인상 참가만 해도 백 샌드를 준다고 합니다. 근데 아마 참가상 라인을 보니까 가이드라인을 꼭 지켜주길 바란다고 얘기를 하네요. 그거 안 지키면 네, 안 주겠죠. <laughs> 네. 그 다음에 이벤트상으로는 현재 열 명 천 샌드를 지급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게임 메이커 가이드상으로는 이 게임 메이커를 통해서 어떻게 제작하는지 가이드라인을 영상에 공유해 주시면 스무 분을 선정해서 게임 메이커 가이드상을 이제 줄이 드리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영상도 만드시면 된다고 하니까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 현재 지금 소셜 이벤트로 구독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라그나로크 special NFT 노비스를 airdrop 한다고 하니까 어, 위에 있는 아래에 있는 여기 참여 링크로 들어가셔서 네, 참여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일정 같은 경우는 현재 일 개월 정도 진행된다고 하니까 구월 칠일부터 시월 구일까지 네, 만드셔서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심사 기간은 시월 십일일, 네, 십일부터 시월 이십일, 이십팔일까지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결과 발-, 발표는 십일월 칠일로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작품 제출 방법으로는 이제 아래에 있는 제출 링크를 형식에 따라서 제출해 주시면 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작품 주요 가이드라인을 이걸 꼭 확인하셔서 만드셔야겠죠. 그래서 최소 이십오 개 이상의 에셋이 포함되어야 하고 NFT 에셋이 없어도 작품 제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최소 오 분 이상 플레이가 가능해야 한다.
시간 제한과 수직 퀘스트는 제외하고 나서 이후에 오 분 이상의 플레이어가 가능해야 된다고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게임잼 시작일 이후에 제작되어야 된다. 이제 그 전에 만든 건 안 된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보니까 어, 인디게임 스튜디오 같은 경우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참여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경쟁률이 좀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지만 그래도 참가상도 주니까요. 한 번씩 이 가이드라인을 잘 지켜서 만드시면은 좋은 영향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게임 메이커로 꼭 만들어야 되니까요. 지금 현재 맥과 지금 윈도우를 지원하고 있으니 아래 들어가셔서 네, 파일을 다운받으신 다음에 만드셔서 좋은 결과, 좋은 콘텐츠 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였고요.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